데스 오브 마리오네테 한번 해보겠습니다. 달리기, 조사, 공격, 아이템, <coughs> 공격 준비. 미안해. 이렇게 될 줄은 몰랐어. <coughs> 난 돌아가고 싶지 않아. 난 너와 함께하고 싶어. 너와 함께 있으면 내가 땡땡땡 땡땡을 할 수 있어. 응? 대, 대체 뭘 할 수 있다는 거지? 도착했어. 아버지가 운영했었던 공장. 오, 예쁘, 예쁘, 예쁜데? 차로 와도 꽤 멀었구나. 그럼 가자. 행사 준비해야지. 뭐야, 나 여자야? 오, 뭐, 잠깐만, 이, 곰마는 꽤 간단하게 입고 나왔네? 난 이게 편하거든. 잠깐만, 이거 남잔데? 토, 남잔데, 톰보이 남잔데? 생긴 게 남잔데? 몸 쓰는, 이- 아, 남자가 아니라 여잔데? 무슨 일, 몸 쓰는 일 하러 왔는데 그런 초커는 왜 하고 온 건지 모르겠네. 아, 이거? 이건 소중한 사람이 선물해준 거야. 아, 이거 가슴이 거의 없는데 여자 같은데? 공기 좋네, 그치? 비니도 왔으면 좋았을 텐데. 공기는 무슨, 뭐 이리 먼 곳에서 한다는 건지. 쓸모, 쓸데없어. 좀 하나 있네. 건드리면 안 되겠다. 오, 예쁜데? 소모품, 저널, 기타, 물건. 외지에 있다고 알고는 있긴 했는데 생각보다 더 멀리 있었네. 뭐 그렇지. 너도 우리 건물이 왜 이렇게 외진 곳에 있는지는 잘 알잖아. 나 못 듣는데.
야, 어디가? 아, 미안. 더 볼 거 없나 해서. 하, 지금 우리가 뭐하러 왔는지 몰라? 알지, 알지. 미안해. 까다, 까다, 까다롭네. 니엘은 대단하네. 이런 차도 운전하고. 차는 어떻게, 어떻게 산 거야? 뭐 이래서. 중고로 샀지. 면허는 공부해서 땄고. 우앗. 우앗, 강한데? <laughs> 뭐야, 저 우앗. 깨어, 깨어나 보니 엄청나네. 뭐야, 우앗 뭐야. 공간, 공간참 맞았나. 동아리 단체 여행을 준비하기 위해 우린 이곳에 왔다. 차로 세 시간 와서 걸어서 십오 분. 생각보다 꽤 먼 곳이었다. 특별한 모임 행사를 해보자는 신입생 니엘의 말에 따라 우린 이 장소를 좀 더 무섭게 연출하러 왔다. 동아리인데 뭐 모임 행사 한다는 소리네. 와, 건물 엄청나게 크네. 이 건물 뒤편에도 시설이 더 있어. 꽤 큰 곳이야. 앞 지역만 쓸 거지 뭐. 그럼 들어가자. 예상하긴 했지만 안은 생각보다 더, 더 더럽네? 확실히 싫은 건물이긴 하겠다. 그렇지만 오히려 이런 장소라 애들이 더 좋아할 거야. 본 적도 없는 곳일 테니. 뭐야 이 건물 전기가 들어오는 것 같은데. 그건 이상한걸. 마네킹들 상태 좀 본 뒤에 한번 알아볼게. 곰마 너는 오른쪽으로 가볼래? 난 왼쪽을 살펴보려고. 그래 뭐. 소여도 뭔가 할 거지? 물론이지. 난 나도 거둘 수 있는 걸 찾아볼게. 그럼 준비할게. 난 아무것도 하, 하고 싶지가 않은데. 다들 좀 날카롭네. 피곤한가 봐. 은근히 무시당하는 느낌도 있고. 한 소리 안 듣던 근처를 뒤져서 도와줄 방법을 생각해보자. 마네킹이다. 마네킹, 잠깐만. 아니, 마네킹 상태가 이상한데? 아니, 이거 저장 어떻게 하나? 이건가, 저장이?
야, 씨, 쇠파이프. 킹파이프. 아, 뒤져. 죽어, 죽어, 임마. 조금 오래된 문이야. 충격을 가하면 부서질 것 같은데. 죽어, 죽어, 죽어라, 임마. 오래된 신문기사. 이런 거 읽- 읽어봐야지. 세상을 떠들썩하게 한 외국인 과학자 부부가 사망하다. 야, 이런 나, 낙하, 낙하. 어, 동전. 이런 걸 줄 필요는 없잖아. 아니, 주면 좋지. 아, 뭐야, 동전 왜 안 주워? 아, 뭐야, 왜 안 주워? 어, 여기서 이래 통화가 되구나. 쓰레기통이다. 제발 쓰레기 분리해서 버려달라고 쓰여있고. 죽어! 죽, 죽. 아, 빼먹었어. 왜 때리는 거야? 아, 실수야. 미안, 미안. 단단한 걸 부수기 힘들 것 같아. 아, 빼먹었어. 왜 때리는 거야? 실수야, 실수. 단단한 걸 부수기 힘들 것 같아. 곰마, 곰마야, 정신 차려, 곰마야. 곰마가 사망하다. Game over? 아니, 곰마형. 아, 일단 니엘인가? 니엘도 죽여야지. 니엘도 죽여야지. 죽어라, 임마. 어? 뭐야? 이그 위험해. 중요한 사람이 뭐야? 곰마는 중요하지 않은 사람이야? 마네킹들이 많이 남아있네. 따로 생각이 있는 거야? 아니, 내가 한 게 아니야. 아마도 사람들이 장난을 옮기는 모양이지. 흔한 일이야. 대체 왜 남의 부지에 들어와서 이러는 거지? 그렇구나. 기분 풀어. 나쁜 일을 겪었으니 좋은 일이 있지 않겠어? 하, 그래. 어? 왜 얘는 못 죽여? 주, 어? 중요한 사람이니까. 곰마는 중요한 사람이 아니다. 뭐 그런 건가?
여기서 뭐해? 앞에 벌, 벌레가, 벌레는 그냥 죽이면 되잖아. 내가 너 같은 줄 알아? 음, 기다려봐. 내가 보고 올게. 저 벌레는 새 파이프를 써보자. 이거 한 방에 벌레가 터지겠지. 적의 다음에 피해를 입는다. 이번 피해는 회복량을 통해서 회복할 수 있다. 휴, 별것도 아닌 게. 이제 공마가 올 수 있겠네. 와, 이걸 패 죽였네? 넌 진짜 눈에 뵈는 게 없구나. 고마워. 응, 왜 그래? 됐어, 아무것도 아니야. 그보다 무슨 벌레가 이렇게 크다? 진짜 노-, 놀랐네. 나도 좀 당황했어. 근데 그래봐야 벌레 아닌가 하고 생각하니 마음이 편해지더라. 그게 된다고? 대단하네. 근데 이런 관련된 건물이면 벌레가 더 많이 있을 텐데. 난 괜찮지만 넌 조심하는 게 좋을 것 같아. 으악. 주변에 이런 벌레가 있으면 꼭 이렇게 좀 치워줘. 부탁할게. 이 건물 바닥에서 기절하기 싫거든. 도움이 된다면 좋지. 나만 믿어. 어? 어이, 쉣! 아니, 동전 왜 떨어져 있는 거야? 야, 오줌 좀 쌀까? 아, 이것도 쓰-, 너 생, 생리 기능 없나? 뭐야, 혼잣말이야. 딱히 내, 답, 내 대답을 듣고 싶진 않았어. 그리고 그 방법은 여기에 페인트가 없잖아. 네 피를 붙이면 되잖아. 널 때려서 너의 피를 묻혀. 어, 뭐야. 뭐야, 수-, 수-, 순간이동했나? 어떻게 여기 있는 거지? 어떻게 해야 더 무서울지 생각하는 눈치다. 아니, 아까 옆에 있었는데 어떻게 일로 왔지?
뒤에는 어디까지 간 거지? 이건 무슨 소리야? 왼쪽 끝에서 났어. <clears throat> 너 어떻게 거기에 있는 거야? 판자가 놓여있어 건넜는데 떨어져 버렸네. 어, 어쩌지? 뭐 그렇게 호들갑 떨 필요는 없어. 내가 아까 있던 문에 들어가면 판자가 있을 거야. 근데 이건 충분히 점프해서 지나갈 수 있을 것 같은데. 다행이네. 조금만 기다려. 응. 내가 아까 했던 문에 들어가면 판자가 있을 거야. <coughs> 뭐 움직였어. 아까 길 막고 있었는데 움직였어. 아까 길 막고 있었는데 움직였어. 뭐야? 판자. 뭐 떨어져 있는데? 동전 떨어져 있는데. <coughs> 아니, 마네킹 움직였는데? 이것도 그냥 붙여놔야겠다. 리엘이 어디 갔지? 뭔가 작업할 게 생겼나? 안쪽에 들어가 봐야. 아니, 뭐야, 나 못 지나가? 안쪽에 들-, 아, 잠만. 오케이, 오케이. 건널 수 있겠지? 살짝 걱정되네. 나 조금 무거워서. 어, 좀, 좀 무거운 편인가? 회복 밴드. 회복 밴드.
오씨. 영혼의 무게는 얼마나 나갈까? 일 그램? 야, 저장할 수 있다. 네, 오, 저장했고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